안녕하세요. 인천 키우미 한의원 원장 손장수입니다. 많이 피로하시고 체력이 떨어지고 해서 보약을 지을 한의원을 찾고 계시는군요. 아무래도 너무 멀리 있는 한의원보다는 가까운 한의원이 주기적으로 내원을 하시면서 이런저런 건강에 대한 문의도 하시고 보약을 드시면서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관리를 받기도 쉬우실 겁니다. 피로하고 자고 일어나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 경우에 일단 수면 시간이 충분한지를 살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절대적으로 수면이 부족하다면 자고 일어나도 피로하게 되고 낮 동안에도 업무 효율이 오르지가 않고 자꾸 실수를 하게 됩니다. 너무 수면 시간이 부족하다면 단 삼십 분이라도 일찍 수면에 드는 쪽으로 습관을 바꿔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수면에 들기 전에 한 시간 전후에는 핸드폰 사용도 끝내시고 수면 중에는 핸드폰을 꺼놓고 주무시는 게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와 여러가지 일 때문에 숙면이 어렵고 잠이 자주 깨고 그러면서 피곤하고 과로 등으로 피로가 누적이 된 경우엔 보약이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체력을 보하는 보약과 긴장감이나 스트레스를 풀어주어 정서적으로 안정을 주는 한약 등이 들어가서 피로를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보약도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처방이 다 달라지게 됩니다. 너무 극심하게 필요하다면 녹용을 넣어서 보약을 짓는 것이 훨씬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녹용은 기혈을 크게 보해주는 작용을 하는데 약재 자체가 고가이기 때문에 녹용을 넣어서 보약을 지으면 비용은 좀 더 올라가게 됩니다만 효과는 훨씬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